이천이십이 년 드디어 테슬라의 주주총회가 열렸습니다. 기다리고 있던 테슬라의 주주총회 그 핵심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 목요일 현지 시간으로 네 시 삼십 분에 라이브 스트리밍과 함께, 어, 열렸고요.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가 직접 나와서, 어, 설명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현재 테슬라의 연간 생산 가능 대수는 백오십만 대라고 하고요. 연말이 되면 이백만 대가 될 전망입니다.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생산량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분기별 차량 판매 대수를 보게 되면 정말 판매 대수도 폭발적으로 증가하지만 이것은 바로 폭발적인 수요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테슬라의 누적 수익은 이천십구 년까지는 누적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에 흑자로 전환되게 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고 이천이십일 년 드디어 누적 적자가 흑자로 전환되게 됩니다. 테슬라의 연도별 현금 흐름을 살펴보면, 어, 누적 적자가 흑자로 전환되면서 현금 흐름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앞으로 에프에스디 베타가 배포되게 되면 소프트웨어 부분에서도 현금 창출이 되기 때문에, 어, 점점 더 테슬라의 실적은 좋아질 것이라고, 어, 예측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테슬라는 높은 영업이익률을 보이고 있고요. 어, 전기 자동차 산업 자체가 내연기관 산업을 대체하게 될 것이라는 것은 이 표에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테슬라 모델 Y는 현재 이천이십이 년 매출 일 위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판매량 일 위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솔라 패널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지금까지 테슬라가 만든 이 솔라 패널을 이용해서 생산한 에너지가, 어, 자동차 생산에 들어간 그 에너지 양과 전기차를 충전한 그 에너지 양을 합한 것보다도 훨씬 더 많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재생 가능한 에너지로의 전환이, 어, 우리, 우리는 가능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했고요. 테슬라의 새 기가 팩토리에 대해서도 이제 언급을 했는데요. 어, 아마도 캐나다가 되지 않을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고요. 특히 그 배터리팩 재활용 부분에 대해서도 일론 머스크는 강조를 했습니다. 현재 네바다에서는 일주일에 오십 개가량을 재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테슬라의 배터리는 현재, 어, 십이 년에서 십오 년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시간이 갈수록 배터리 재생은 더 중요한 이슈가 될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 기가프레스를 이용해서 그 말 그대로 자동차 부품의 생산 혁명을 가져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 기가프레스를 이용하게 되면은 백칠십일 개 부품을 단 두 개로 만들게 됩니다. 자동차를 만드는 과정 전체를 바꾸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기가프레스를 이용하게 되면은 그 로봇수도 굉장히 줄일 수 있게 되, 어, 된다고 해요. 최신 공장인 그 기가 베를린이나 기가 어스틴에서 로봇이 훨씬 더 적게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생산 공정을 굉장히 효율화할 수 있게 되고요. 우리가 프레몬트 공장에서 보여준 이 레이아웃보다 어, 기가 상하이나 어, 기가 베를린에서는 굉장히 선형으로 공장이 지어지고 있어요. 그 효율적인 생산 공정이 되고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어, 일론 머스크는 아주 자랑스럽게 엔지니어들이 가장 일하고 싶어하는 기업 일 위가 스페이스X, 이 위가 테슬라라고 이야기했고요. 스페이스X 직원이 만약에 테슬라로 옮겨서 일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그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테슬라는 특히 미국 정부가 인정하는 가장 안전한 차라는 평가를 받았고요. 사고가 났을 때 차량 구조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기록하고 그 데이터를 축적해서 만약에 위험이 감지가 됐을 때 안전벨트 강도를 더 강하게 조정하고 또 에어백을 미리 정리하는 기능을 통해서 피해를 최소화하려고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어, 기대하고 있는 그 AI 데이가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앞으로 인, 그 노동이 감소하기 때문에 인간의 노동을 로봇이 대, 어, 점점 더 대체하게 될 것이고요. 그렇게 된다면은 어, 로봇이 테슬라 자동차보다도 훨씬 더 가치 있는 제품이 될 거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향후 테슬라는요, 십 년 후에는 어, 일억 대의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가 되어 있을 것이라고 하고요. 현금 창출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향후 자사주 매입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사이버트럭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대량 생산에 들어갈 계획이고요. 음, 현재 인플레이션에 관한 그 질문에 관해서는 어, 테슬라로 들어오는 원자재의 가격이 점점 더 그 낮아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인플레이션은 정점을 찍은 것 같고 앞으로 어, recession이 오더라도 완만한 recession으로 어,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테슬라가 만약에 자율주행과 로봇 사업을 성공시키게 된다면은 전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기업이 될 것이라고 자랑스럽게 이야기했고요. 마지막으로 일론 머스크는 미래에 대한 낙관적 메시지를 전하면서 어, 이 주주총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의 그 주주총회 분위기는 하나의 축제와 같은 장이었고요. 어, 많은 투자자들에게 희망을 주는 어, 그런 주주총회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